컨텐츠 소재가 떨어져 버린 개그빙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낸다. 그것은 바로 오로지 칼 스킬로 수돌에서 이겨보기. 바로 친구들 4명 섭외 후 5인큐 결성. 과연 이들의 운명은?
어, 야야야야야. 오, 씨발. 와, 씨발. 어! 미안, 미안, 미안. 좋은데? 좋은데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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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새끼야. 아, 병신아. 가자. 어, 야, 야, 얘들아, 얘들아. 오, 야, 야.
야, 지승이 잡자. 지승이 잡자.
고고고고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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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개새끼 일로 와.
야, 여기 안에 있어.
야, 차, 어. <laughs> 손발, 손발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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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발.
총이다.
야, 야, 너, 너. 야커! 야커! 이리 와, 개새끼, 개새끼. 어, 미안. <laughs> 고고고고고. <laughs> 개새끼. 야, 이거 뒤에, 뒤에, 뒤에. 어?
와, 아니. 와.
아, 진짜. 가자! 어!
팔아줘야 돼.
오기만 해, 개새끼야. 야, 개새끼! 야, 얘들아! 야, 야, 야! 아, 취향, 씨발! 대기.
뭐야 소리야.
온다! 라삭, 라삭, 라삭. 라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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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삭. 어, 뭐야, 이거, 씨발! <laughs> 저 뭐야, 진짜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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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발! 와, 씨발!
일로와, 지승이야, 일로와.
일로와, 이 개새끼야, 일로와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씨발, 너 디바라, 제발. 어, 이 개새끼.
엄.
어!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죄송합니다.
뭐야? 어떻게 잡을 건데? 어떻게 잡을 건데? 어떻게 잡을 건데?
아.
공격팀 승리.
여러분들 저희 칼전 하실까요? 스킬 사용 쌉 가능. 어?
나 칼을 진짜 든 거 보여줘야 돼.
맞아, 등을 보여줘야 돼.
물어줄게, 물어줄게.
오오오야.
여기.
오야, 다 받았는데? 좋은데?
세 명 물었어, 세 명 물었어.
고고고고고. 오, 텔소코. 좋은데? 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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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 오, 씨발. 야야, 미드, 미드. 삥.
야, 물어줄게, 물어줄게, 물어줄게.
일로와, 이 개새끼야. 아싸. 야야야, 나 이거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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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물었어. 헛! 개새끼야. 씨발년아, 너 뭐야? 일로와. 개새끼야. 야, 해보자. 오. <laughs> 뭐야, 진짜네? <laughs> 맞아, 고고고고. 이 새끼, 이 새끼 둘, 셋? 뭐, 씨발년들이? 아, 잠시만요. 아니, 형들, 이건 아니지. 이거 지랄.
수비팀 승리.
감 다 뒤졌네. 여러분들, 저희 칼전 가실까요?
되겠다, 클릭.
물어! 어우, 씨발! 이 새끼 일로와!
<laughs> 야, 개로 죽었는데?
벌레 컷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, 야, 씨발 새끼야! 아니, 병신아!
나 비트에서 쏘거든.
<laughs>
클릭은 안 돼.
오우!
어, 아니 잠깐만.
까비, 까비.
아, 가, 고고고고고고고. 뭐, 야, 좀 많이 물은 것 같은데? 야야야야, 위에 둘, 위에 둘, 위에 둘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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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 새끼, 일로와, 이 개새끼, 어이! 개새끼, 개새끼. <laughs> 우리가 스킬이 지을 수가 없어, 일단. 되나, 이거?
잘 가라.
터지나, 터지나, 이거? 오, 안 좋, 오, 나이스! <laughs> 어, 개새끼. 쉽지 않네. 쟤만 아니었으면 좀 이겨볼만 했을 것 같은데.
수비팀 승리.
이거 뭔가 몇 편씩 나눠갖고 더 도전을 해봐야 되나?
어허, 나도 그만. 전라라 해, 전라.
그래볼까?